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회비도 싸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점을 지금 깨고 좀 내려갔다가 다시 좀 반등이 나왔는데요. 또 씨피아이 지수가 좀 높게 나오면서, 그죠? 미국장이 시초가가 좀 하락으로 시작해서 어, 또 끝날 때 상승으로 끝나면서 우리나라 장도 좀 이렇게 살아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네, 저는 좀 박스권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우리가 지금 뭐 여기서 더 폭락을 하기보다는 어, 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하는 이 박스권으로 좀 한동안 이어지지 않을까. 요런 박스권이 좋아요. 먹을 것도 계속해서 나오고 또 하락하지도 않으니까 안정적이고, 그죠? 음, 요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다가 에너지를 응축하면은 또 어, 상승으로 뻗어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또 좋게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시장은 이제 뭐 상승한다 하락한다 의미가 없어요. <laughs> 그 누구도 지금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네, 제이엔케이 히터 어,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엔케이 히터 강세, 사우디 수소차 시범 충전 어, 추출기 공급, 또 수소 추출기 이렇게 공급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상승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밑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밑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이 뭐 수소랑 관련됐다 하면은, 그죠? 이 종목들이 또 괜찮아요. 난 우리 수소는 이런 미래적인 거잖아요. 그죠? 뭐 지금도 이렇게 뭐 암모니아로, 그죠? 열을 가해서 이렇게 친환경 이런 그린 수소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지금 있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지금 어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 그죠? 우리가 에너지를 수소로 완전 이렇게 그린 수소로 쓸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소라는 요런 말만 들어가도, 그죠? 또 앞으로 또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높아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지금 뭐 좀 하락을 했지만은 또 먼 훗날 어 미래적으로 봤을 때, 그죠? 뭐 요런 저점들을 크게 이탈만 안 한다면은 어 밑에서 다시 한번 좀 살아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근데 월봉에서 보면은 지금 뭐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월봉에서. 이, 이십월선 요렇게 내려가지, 여기서 돌파 못하면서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이지. 그리고 또 요, 여기 저점. 그러니까 이 저점을 이제 깨트리고 내려가면 안 되겠죠. 여기 깨트리고 내려가면 또 폭락으로 이어지니까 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탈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십, 이십월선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면은 또 상승세를 탈 수도 있으니까요. 네, 바이젠셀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 치료 목적 승인, 아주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어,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일단 어, 요것도 보면은 계속해서 지금 요서부터 그죠? 계속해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폭락을 하고 있는데 어, 밑부분에서 좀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살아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아무래도 죽지 않고 죽지 않고 그죠? 여기 육십일선 뚫고 그리고 또 백이십일선도 뚫고 그래야지 또 상승세를 타면서 좀 올라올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올라오, 올라오는 와중에 중도에 그냥 죽어버리면은 그죠? 이게 다시 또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이 밑, 아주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죠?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 모든 이평선을 다 뚫어야 돼. 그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좀 조정을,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치고 나가면서 또 백이십일선도 뚫어야 되고, 어, 주봉에서 보시다시피 그죠? 굉장히 밑으로 지금 하락이 심하잖아. 그죠? 하락이 심한 상태에서 밑부분에서 강한 거래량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십 주선 요것도 뚫어야 되고, 어, 월봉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네, 월봉에서 보니까 훤히 보이잖아. 그죠? 쭉 계속해서 쭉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 좀 반등을 나올 때 또 여기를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 저항대 이십오, 시월선까지 뚫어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된다. 그죠? 동국 알앤에스. 네, 이거는 희토류 관련 종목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요것도 뭐 계속 떨어지는데 이 희토류 종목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뭐, 이, 요거는 이제 어, 어떨 때 주가가 상승하냐. 미국과 중국이 신경전을 벌일 때 굉장히 상승해요. 그죠? 미국은 뭐예요? 이 지금 반도체 이런 장비 중국으로 못 들어가게 지금 수출 통제를 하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은 가만히 있어? 어, 그럼 나는 희토류 미국으로 못 가게 통제할 거야. 수출 통제할 거야. 서로 이렇게 신경전을 벌이고 있을 때 그때 희토류가 강하게 상승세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목에, 목이 아프도록 희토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희토류가 이렇게 좀 빠져 있을 때, 아, 지금 희토류 너무너무 좋, 좋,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는 언제 올라갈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신경전이 확 셀 때 그냥, 그냥 끝나고 그걸로 그냥 하루 이틀 신경전 벌이고 끝나? 아니란 말이에요. 신경전을 이렇게 벌일 때 그때 언제 올라갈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상승, 상승이 한 번씩 크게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 동국 알앤에스 보시면은 차트가 기가 막혀. 지금 차트가 기가 막히게 좋아요. 이런 것들은 또 상승해. 이렇게 상승한다고. 여러분들 상승한다고. 기가 막히게 좋잖아. 지금 보면, 딱 보면은. 여기서 또 보죠. 이렇게 고점 돌파했죠. 전고 돌파 상승. 왜 주봉도 좋다라는 거예요. 월봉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모든 이평선들을 지금 돌파해 주잖아. 그죠? 여기, 이제 여기 이십월선만 좀 돌파를 하면은 더 크게 올라가겠죠? 여기만 돌파하면 더 크게 올라간다고. 뭐 육천 원까지 갈 수도 있고 칠천 원까지 갈 수도 있고. 그죠? 동국 알앤에스 굉장히 좋아 보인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에스제이엠 홀딩스, 네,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 수혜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을 보이는 걸로 보이고요. 또 뭐 자율주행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상, 상승을 하는데, 제가 뭐라 했어요? 자율주행은 이제 하루아침에 끝나는 게 아니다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그죠? 자율주행 버스 나오지, 이천이십칠 년에 또 자율주행 승용차 나오지, 이렇게 뭐 레벨 오는 아니겠지만은 완전 자율주행이라 그래서 레벨 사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지금 우리는 이제 그 사람이 없이, 그죠? 사람이 없이 그냥 자동차 스스로 운전해서 자기가 이제 막 다니는 거야. 우리 술 마시고, 그죠? 술 마시고, 이제 뭐 대리기사 이렇게 불렀던 게 이제 자율주행 차로 이제 그냥 차에 타서 그냥 가기만 하면 자기가 알아서 가니까, 그러면 뭐 이런 대리하시는 분들, 이런 직업들은 또 없어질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좋아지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율주행에 관심을 갖겠죠. 뭐 완벽한 자율주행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어, 연구를 하고 그러니까 지금 뭐 주가가 좀 빠지고 있어. 이렇게 좀 빠지고는 있지만은, 아, 요런 종목들은 또 빠졌다 올랐다 그래요. 또 빠졌다 올랐다 그러기 때문에 또 상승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주봉에서 보면 뭐, 어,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쳐맞고 내려오고 또 올랐다 쳐맞고 내려오고 쳐맞고 내려오고 이런, 이런 상태인데, 여기서 좀 빠졌잖아. 빠졌지만은 얘가 지금 조정을 좀 보이는 거래. 조정받을 때 거래량도 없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조정받고 또 한번 튀어나, 튀어서 올라간다니까? 이렇게. 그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왜? 이거는 미래적인 거잖아요. 미래 지금, 지금 당장 뭐 후딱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테마에 오를 수뿐이 없고 계속해서 말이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 조정을 받아도 걱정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율주행 관련해서 걱정할 게 없다. 그죠? 이 주가는 계속해서 오른다라는 거예요. 또 요것도 조정을 받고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 또 상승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어, 보시면 좋, 좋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네, 우리금융지주. 어, 이것도 금리 인상 수혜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십일월 달에 그죠? 또 자이언트 스텝 한 번 또 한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지금, 어, 또 금리 인상 요런 수혜 종목들이 십일월 달까지는 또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저는. 어, 지금 뭐 요, 요까지 왔죠. 요까지 왔는데, 또 요런데 만약에 뚫고, 뚫, 여기를 뚫는다 그러면은 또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요런 데까지 또, 어, 상승을 한번 또 노려볼 수도 있는 거고, 어, 주봉에서 보면은 지금 계속 폭락했죠. 폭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또 이런 금리 인상 수혜주로 또 상승을 어느 정도 할 수도 있다. 이거 뭐 엄청나게 올라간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어, 또 뭐 이십 주선이나 아니면 여기 돌파하면은 또 육십 주선까지 한번 갈 수도 있으니까. 어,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아, 모습은 안 좋아요. 월봉에서 안 좋고, 여기서 좀 빠져가지고 이렇게 좀 하락으로 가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이 오월선하고 좀 만났죠. 그죠? 오월선하고 만난 상태고, 여기서, 음, 좀 더 뚫어야겠죠. 이렇게 뚫으면서 이십월선 이렇게 뚫어주면 또 여기 저항대가 계속 있어. 그러니까 이건 뭐 월봉에서는 크게 간다 그런 게 아니라 요정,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 뚫으면 여기까지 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소룩스, 어, 원전용 특수 엘이디 조명 상용화, 어, 요런 걸로 인해서 상승을 지금 타고는 있는데, 그죠? 또 상한가를 한번 갔네요. 그죠? 거래대금은 별로 안 되고 육십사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또 시가로 올라갔는데도 음봉, 어, 플러스 칠 퍼센트 아직 살아있다는 거죠. 그죠? 음봉이지만은 이렇게 플러스 칠 퍼센트라는 음봉이지만은 양봉스러운 양, 양봉인데 음봉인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밑부분에서 이제 뛰쳐 올라오는 거 이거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하락했어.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하락하다가 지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물론 밑에서 상한가도 잘 나와. 밑에서 뭐 상한가도 잘 나오지만은 글쎄, 원전용 요 특수 조명 요거는 이제 뭐 다른 일반 뭐 형광등이나 백열등 이런 것들은 원전에서 사용하면 금방금방 고장이 난대요. 그래서 이런 어, 특수 엘이디 조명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거 한 번 하면은 이제 고장도 안 나니까. 그죠? 그런 거 형광등이나 그런 뭐 그런 거 계속 갈아 끼우다가 사고가 나니까 어, 이런 한 번 이렇게 설치하면은 그죠? 고장이 나지 않아야 돼. 고장이 안 나야지 안 들어가지. 그러니까 어, 그런 거 봤을 때 지금 뭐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이게 지금 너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상, 상승세를 타는 건 좋은데 너무 많이 하락했잖아, 이 종목이. 그죠? 이 하락하는 종목들은 또 한도 끝도 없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밑이 끝, 끝난 줄 알면은 또 밑이 있고 또 여기가 끝인가 싶으면 또 밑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심해야 되고, 일단 여기 강력한 저항대에 있는 요 부분들을 지금 음봉이지만은 요거를 좀 양봉으로 돌파를 한다면은 또 한 번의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주봉에서도 지금 이평선 뚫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 네, 또 월봉에서는 지금 오월선을 살짝 돌파 입에 물었어요. 오월선 입에 물었고 시월선까지만 좀 이렇게 뚫고 올라가 주면은 또 상승이 이어지겠죠. 네, 세종메디칼, 네, 카나리아 바이오 이 대 주주 등급 뉴스가 있, 어, 또 상, 상업화 추진 및 공동 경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좋은 뉴스가 뜬 걸로 보이고, 어, 좀 상승세를 이렇게 좀 하다가 이게 좀 밑으로 빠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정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좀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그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밑으로 떨어지면은 위로 올리고 또 떨어지면은 위로 올리고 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 밑으로는 잘 안 빠지네요. 그죠? 밑으로는 안 빠지긴 하지만 이제 저점을 보면은 여기보다는 훨씬 빠진 걸 알 수 있죠. 요, 요 때보다는 빠지고 요 때보다도 빠지고 지금 여기는 이탈 안 했어. 여기는 이탈 안 했지만은 지금 서서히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고점과 고점이 낮아졌죠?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 어떻게 돼? 주가는 밑으로 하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일단은 이제 요 저점은 깨지 않았잖아. 여기 저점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살아나기만 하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죠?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저항대 뚫으면서 살아나면 괜찮은데, 여기서 살아나지 못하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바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면서 저점을 깨는 순간 폭락으로 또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죠? 요 저점 삼천오백 원 부분 여기를 깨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세아 베티, 베스틸 지주. 어, 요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산처럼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그죠? 산처럼 크게 상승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지금 또 이평선을 뚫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게 네옴시티 관련주고요. 제가 그 네옴시티가 그죠? 우리 그 테마 중에서 일 등 테마라 그랬잖아요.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테마 중에서 가장 좋다. 왜 가장 좋냐? 이 뭔가 기대감을 갖고 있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뭐 빈살만이가 십일월 달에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십일월 달까지 아직 시월 십육일이잖아. 그러면 십일월 달까지는 우리가 아, 뭔가를 좀 어, 기대를 해볼 수 있잖아요. 그, 근데 그 사람이 오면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어. 하지만 아직 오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스-, 서로 이렇게, 어, 이런 네옴시티에 대한 기대감이 이렇게 막 가슴에서 이렇게 커지는 거죠. 어, 요렇, 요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 주가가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살아있고 또 나는, 어, 더 갈 수도 있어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봉에서 보면은 그죠? 이런 식으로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았지만은 다시 여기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십월선 요 밑에서 지금 양음양 단계지만은 요 양봉이 이렇게 커지면서 이십월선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수젠텍. 뭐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지금 뭐 양봉이 지금 잠깐 이렇게 좀 솟구쳐서 올라오고 있는데, 글쎄요, 뭐 이 지금 음 환자들이 지금 뭐 중증 환자나 아니면 이제 오미크론 환자나 계속 줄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거 뭐 크게 지금 상승할 그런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죠. 뭐 겨울에 겨울이면은 또 환자들이 늘어날 수도 있죠. 오미크론 환자들이 또 늘어날 수도 있죠. 뭐 비에이 파이브나 비에이 이 점 칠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상승할 수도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환자들이 계속해서 줄고 있는 상태고, 그러면 더 이상 뭐 진단키트 이런 것들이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거고, 어, 여기서 지금 뭐 지금 반짝 이렇게 상승이 좀 나오고는 있지만은 이제 크게 의미 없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죠?
일단 뭐 여기서 너무 많이 하락했잖아. 그죠? 상승 조정, 조정에서 너무 많이 하락해서 양봉의 시가를 깨고 내려갔어. 그러니까 여기서 일시적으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왜? 너무 많이 하락했잖아. 그러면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네, 월봉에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또 갔다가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어, 계단식으로 밑으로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아특수강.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뭐 네옴시티 테마라고 보시면 되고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네옴시티 테마는 계속해서 제가 목이 터져라 그죠? 여러분들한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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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 이런 이런 테마 좋은 테마 그죠? 계속해서 이제 좀 눌림 눌림 줄 때 이렇게 좀 음봉 음봉으로 이렇게 때릴 때 이럴 때 한 매수해가지고 계속 들고 가는 거예요. 십일월 이제 되기 전까지 들고 가는, 빈살만이 오기 전까지 들고 가면.